오늘 시간에는 하나님의 사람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성경에는 항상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등장하는 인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모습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들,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들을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여러 많은 사람들 중에서 대표적인 세 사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시드기야 왕과 예레미야 선지자, 그리고 에벳 멜렉이라고 하는 그런 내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이 시간 함께 간단하게 두 가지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먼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사람의 신앙 자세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신데, 먼저 하나님의 사람은 절망이라는 깊은 구덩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사명을 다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 간에 누구든 간에 사실은 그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일들은 항상 겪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항상 평안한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견딜 만하고 내가 이겨낼 만한 문제 앞에 섰을 때는 우리는 힘들다기보다도 그냥 그렇게 우리는 잘 이겨내는 것 같아요. 그런다, 그러나 내보다 내가 생각하는, 그리고 내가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를 많이 좀 노력해야 되고 시간적인 투자를 해야 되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는 힘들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수준에서는 우리가 넉넉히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서 이겨낼 수가 있으니까요. 누군가가 도와준다면 우리는 넉넉히 이겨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구하고 도움을 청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도 여의치 않을 때는 우리는 정말 절망이라는 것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되게 되는 겁니다. 참 그런 모습을 보면 안타깝습니다. 진작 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곤 하면 좋을 텐데 정말 마지막에 가서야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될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바라보는 것을 보면 참 제 자신이 좀 뭐 한탄하다, 아, 어리석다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아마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은 이러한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드기야 왕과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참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는 그러한 거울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바로 이러한 두 사람, 시드기야와 예레미야 선지자를 대조함으로 말미암아서 과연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절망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가는 사람을 아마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시드기야 왕은 보십시오. 왕이라는 그러한 힘과 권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고관들의 뜻을 거스를 수 없는 그런 왕으로 지금 묘사되고 있죠. 반면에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함에 있어서 참 억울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을 겪음으로 인하여서 그 절망이라는 구덩이에, 깊은 구덩이에 던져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며 감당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이 예레미야 선지자와 시드기야 왕에게는 항상 시련이라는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힘과 권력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그 속에서는 항상 시련과 고난과 역경과 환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잘 넘겨야 되느냐 하는 부분이죠. 이런 모든 부분 속에서 정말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감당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러한 고난을 우린 이 환난을 대하는 자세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굳건히 분명히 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이러한 모습 속에서 보면 이런 히브리서 십사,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 그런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어, 뭐, 무엇이 있었냐면 조롱과 채찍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는 이러한 것들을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 시련을 견뎌낸 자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시련을 견뎌야 되는 것, 우리가 환난을 견뎌야 되는 것에 대해서 뭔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막연한 기복주의 사상으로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인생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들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이 된다면, 우리에게 있는 시험과 환난이 주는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이 우리에게 절망이 아니라 바로 그것을 넉넉히 견뎌낼 수 있는 믿음으로 승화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의 다윗이 보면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의인은 고난이 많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고난이 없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가, 그 다윗이 그 고백과 더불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고난이 많지만 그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러한 고난의 구덩이에서 하나님이 나를 건져내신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시편 백십구 편에 보니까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라고 그렇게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왜 이런 고백을 하냐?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많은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들 아닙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들의 모든 증거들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경륜이라는 것은 오래 다닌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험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내가 얼마나 감사로 고백하느냐, 내가 하나님이 나를 건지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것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이 내가 이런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건지시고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그 고백의 경험들이 진정한 신앙의 연륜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드기야 왕은 그만한 신앙의 연륜이 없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러한 신앙의 연륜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에게는 풍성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깊은 수렁에, 그 절망의 구덩이에 던져졌다 할지라도 그는 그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넉넉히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갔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에 있어서는 이러한 신앙의 사람이 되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이 절망의 깊은 구덩이에 빠졌다 할지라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신앙의 요령이 있어야 됩니다. 그 요령이라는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생겨지는 게 아니죠. 또 제가 군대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배를 타다 보면 이 파도가 항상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배가 파도를 타는데 파도를 넘어야 되죠. 근데 파도를 넘는데도 요령이 필요합니다. 뭐 많은 사람들은 파도를, 뭐 우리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파도가 옆에 치면 배가 전복되기 때문에 파도를 옆으로 맞으면 안 된다라는 건 기본적인 상식이지만, 또 모르는 사람은 파도를 정면으로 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파도를 정면으로 타면 이 파도의 어떤 파도의 높이에 따라서 잘못하면 배가 반쪽으로 쪼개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파도를 어떻게 타야 되느냐? 오 도에서 십 도 사이로 비스듬히 타고 넘어야 됩니다. 그래야 배가 가장 안전하게 파도를 넘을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어느 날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처음 이제 항상 실무에 나와서 배를 운전하는 그런 직군들이, 그 직군에 있던 그 군인들이 항상 혼나는 부분이 뭐냐면 파도를 넘는 것에서부터 혼이 납니다. 왜냐하면 요령을 모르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어려운 여러 가지 많은 시련을 우리가 견디는 요령은 내가 살아온 어떤 인생의 경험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내게 얼마나 큰지를 아는 사람은 그 고난을 그냥 정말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넘기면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이 있지만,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게 너무나 큰 벽으로 작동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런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예레미야의 신앙적 연륜과 그가 의지하고 붙들고 바라보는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눈이 결국 그 절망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절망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눈으로 승화됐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절망이라는 깊은 구덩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뜻에, 그 사명의 자리에 굳건히 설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사람은 선을 행하는 그런 용기, 그 용기 있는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 우리는 나는 절망 속에 빠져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주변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그런 하나님의 사람의 열심히 선한 행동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준다는 거죠. 사실 우리는 이 절망이라는 구덩이에, 깊은 구덩이에 빠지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온전히 외롭고 고립된 내 자신밖에 보이지 않아요. 힘들고 고난과 고통 속에 있는 내 자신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이 바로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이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을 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왕궁 내시 구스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이방인의 모습을 통해, 이방인을 통하여서 진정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구원하는 그 구원의 길을 이르는 용기 있는 행동을 진행하는 사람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가 그 시드기야 왕에게 나아갑니다. 고관들의 그 말에 거역할 수 없어 정말 굽히고 그 고관들의 말을 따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도 구덩이에 던져버리도록 명령하는 그 시드기야 왕 앞에 이 내시가 나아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는 잘못하지 않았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다. 오히려 그를 가두는 그들이 죄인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러한 행동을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용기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그 용기라는 것이 어떤 겁니까? 왕을 반역하는 반역의 어떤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시, 그러, 그러, 그러니까 그 고관들이 하는 이야기들이, 시드기야 왕이 행했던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죄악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눈에 필요하다는 거죠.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용기가 어떤 부분에서 나타납니까? 행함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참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너무 쉬운 부분이기도 하죠. 참 제가 그런 마음을 많이 봤습니다. 어, 이제 오늘부터 유초등부 성경학교를 시작하는데 어느 한 분이 저에게 조용히 와서 봉투를 건넵니다. 좀 전달해 달라고. 그 왜요? 그 봉투를 이렇게 보니까 그겁니다. 유초등부 우리 성경학교 하는데 작은 거지만 간식으로 좀 섬겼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주시는 거죠. 그걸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야, 이게 과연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내가 감당하며 나아가는 용기 있는 사람의 행동이 과연 무엇이, 그것은 무엇일까? 정말 이렇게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데 있어 당하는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절망의 꼭 깊은 구덩이에 빠졌을 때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것, 이게 바로 용기 있는 행동일까요? 그게 선한 행동일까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선교, 단기 선교도 진행 중에 있겠지만 이 모든 것에 우리가 마음으로 내가 뜻을 다해서 그것에 참 적극적으로 참석하고 참여하고 또 그것을 기도하고 후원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의 선한 용기 있는 행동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 헌금하고 찬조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과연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성경학교를 하고 있고 우리 교회가 그런 단기 선교를 진행하고 있고 우리 교회가 어떤 사역을 선한 사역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진정 알지 못하고 관심조차 없다는 것이 뭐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관심을 갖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 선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겠냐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어떨 때 찬조하는 거고 후원하는 거고 참여하는 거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끊임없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은 항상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기 마련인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위해서 우리가 그러한 선한 일을 행하지 않는다면 과연 누가 행하겠냐는 겁니다. 우리 교회, 내가 섬기는 교회, 내 신앙생활하는 이 교회에, 그리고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자녀들이, 그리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사역들을 하나님 내가 관심을 갖고 내가 그 선한 일에 동참하지 않는다면 어디 옆에 있는 다른 교회가 우리 교회의 일을 섬기겠습니까? 아니면 멀리 있는 다른 나라 교회들이 우리를 섬기겠냐는 거죠. 내가 그 일에 관심을 갖고 그 일에 선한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